5번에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fx와 gx가 나타나져 있는데 얘만 보고도 우리는 fx를 gx로 평행이동을 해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죠. 맞나요? 여기까지? 그쵸? 자, 그리고 네 점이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 A랑 D의 x좌표가 똑같아요. 얘랑 얘가 x는 1로 똑같죠. 자, 그럼 우리는 평행이동이 지금 y축으로 3만큼 된 걸 알기 때문에 요 길이가 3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맞나요? 자, 그리고 나서 B점하고 C점을 보더라도 x좌표가 4로 똑같습니다. 그럼 얘가 x는 4 위에 있었다는 얘기고, 얘도 마찬가지 평행이동으로 인해서 요 길이가 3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 됐나요? 자, 그래 놓고 내가 A와 B를 선으로 잇고 C와 D를 선으로 이었다면 어차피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프 폭이 똑같잖아요. 그럼 여기 색칠한 부분 넓이랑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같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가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맞나요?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그게 평행하니까. 자, 그럼 이제 밑변은 구했고 높이만 구하면 됩니다. 자, 높이 몇이에요? 이렇게가 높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과 4 사이의 거리니까 3이 될 거고, 그럼 밑변도 3이고 높이도 3인 어떤 평행사변형이 나와준 거죠. 3, 3은 9, 답은 3번이 나와줍니다.